이홍조 신내림 받은 지 육 개월이고 첫인상의 광기가 느껴져서 엠씨들 신동엽 포함해서 잠깐만 침묵이 흘렀습니다. 맑은 눈을 뛰어넘는 빛나는 눈을 가지고 있고 친가가 외가 신기가 다 있다고 합니다. 일단 신줄이 세게 내려온다고 하는데 일단은 사실은 기가 굉장히 세요. 장군출력이 강하다고 하고 자기 말로 신들이 억세게 들어온다. 그리고 자기가 칼춤을 춘다고 하는데 이제 칼춤 춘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자기를 약간 제어하지 못하는 성격. 근데 기가 자기의 신체를 거의 뚫고 나오는 듯한 느낌을 주긴 합니다. 일단 초반에 타로 귀염녀 최한나의 선택을 받았는데 확실히 힘을 숨긴 찐 약간 그런 느낌을 주면서 힘을 개방한다면 파워업인데 이게 힘을 숨긴 찐딴지 아니면은 그냥 힘이 없는데 숨기는 척하는 건지 기는 일단은 굉장히 빠져나오는데 기가 일단은 굉장히 강한데 말을 그렇게 또 많이 하는 스타일 아니에요. 그러니까 말로 자기가 뭔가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말을 잘하는지 안 하는지를 일부러 감추고 있습니다. 지금 감추는 게 좀 있어요. 오로지 빠져나오는 거는 기, 기가 뚫고 나오는데 그 기에 걸맞는 자신의 포장 능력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분이 연애 결혼이랑 사실은 무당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신점이랑 연애 결혼이랑 살짝 다릅니다. 중도 제머리 못 깎는다고 하죠. 지금 삿, 다른 사람들의 문제를 얼마나 해결해줬냐. 하지만 자기 문제를 얼마나 해결하는가는 좀 다릅니다. 그래도 일단은 첫인상 선택에서 나름대로 좀 인기 있다고 여겨지는 최한나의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외모가 사실은 배우 같은 느낌을 줍니다. 왜냐하면 눈의 빛이 굉장히 강해요. 맑눈광이라고 하죠. 맑은 눈의 광인이라고 하는데 이분은 그냥 눈이 빛나, 빛나는 거를 넘어서서 광인이 아니라 그냥 광 그 자체입니다. 사람을 뛰어넘어서요. 기운 자체가 거의 광기에 가깝다. 순수 광기라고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재원인데 사주 육 년차 상위 영 점 영일 퍼센트 수학을 좋아해서 연세대학교 수학과를 갔다 했는데 이게 진짜 응답하라 일구구사 유연석 닮았습니다. 지금 여자 출연자들이 계속해서 연속적으로 유연석 닮았다고 하는데 수학 공부하다가 돌아버린 것 같습니다. 사주. 수학을 너무 많이 공부하면 이렇게 사람이 돌아버린다. 근데 긍정적으로 돌아버린 거죠. 실제로 어떠한 큰 충격이 있는 다음에 진짜로 신, 신내림이 와서 그냥 갑자기 미래를 맞춰버리는 사람이 있는데 이재원이 굉장히 차분한 느낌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조금 기가 굉장히 강한데 오히려 기를 감추는 느낌. 근데 이, 이 사람의 단점, 이재원의 단점은 뭐냐? 말빨이 좀 떨어진다. 사주도 수학풀이가 맞긴 한데 근데 결국에는 자기가 푼 사주를 어떻게 말하느냐, 어떻게 듣는 사람에게 구현하느냐가 가장 중요한데 수학만 잘한다. 그러니까 문제 풀다가 이제 학창시절에 이런 사람들이 있었을 겁니다.
문제는 열심히, 열심히 푸는데 학생회장, 뭐 체육대회 안 나오고 약간 존재감 없는 사람들 나중에 어, 걔 대학 그렇게 잘 갔어? 약간 요런 스타일이고 그나마 외모가 굉장히 귀티가 나서 다행인 느낌. 첫인상 두 표로 인기 스타트를 했는데 말빨이 너무 약해서 중후반에 역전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약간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된다. 말빨을 단기간에 올리긴 어려우니까 갑자기 숨겨진 뭐 금수저라던가 그런 추가 설정이 있지 않는 한 다른 남자들에게 역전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이재원. 사주가 육 년 차라고 하는데 우선은 자기가 아는 거는 많아 보여요. 근데 아는 거를 굉장히 말로 표현하는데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다. 여자들과 있을 때 조금 뚝딱거리는 걸 넘어서 그냥 뚝입니다. 딱으로 넘어가지도 않아요. 그냥 뚝 하고 끝나버, 끝나버린다. 이거 어떻게 하죠? 여자들, 지금 방송국 관계자들 좀 당황스러울 겁니다. 일단은 오디오 차고 마이크 찾는데 말을 아무도 안 한다니. 이재원, 자기가 말을 리드하지 못하면은 여자와의 관계에서 리드하기 굉장히 어렵다. 지금 그러한 단점을 안고 있습니다. 허구봉 사주는 지금 인기녀 함수연의 선택을 받은 남자인데 이제 허구봉이 그나마 지금 신들린 연애에서 육각형의 남자예요. 나름대로 조금 괜찮습니다. 말빨도 적당하고 외모도 이제 카메라 빨을 지금 안 받는 단점이 있는데 외모도 지금 실제 보면 좀 괜찮은 느낌이긴 해요. 왜냐하면 좀 얼굴이 작고 비율이 괜찮습니다. 얼굴 자체, 페이스 자체가 엄청난 귀티는 아니지만 아빠가 스님이라고 하고 자칭 사주수저라고 자기 스스로 말을 하는데 어, 생각보다 맞는 말이에요. 약간 자연스러움이 있어요. 근데 지금 카메라 의식을 너무 많이 해서 방송 체질이 아니고 긴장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 지금 이 프로그램 촬영장 세팅에서 가장 중요한 한 표를 받은 것 치고 약하고 지금 허구봉이 인터뷰에서 계속 말한 게 뭐냐면 혹시나 자기가 받은 표가 날아갈까봐 이거 지금 굉장히 불안해하고 있어서 보는 사람이 다 불안해진다. 함수연 지금 무당이죠. 기 다 느꼈습니다. 허구봉이 약한 게 느꼈고 기쇄했어요. 허구봉이 기세에 눌려버렸다. 부자연스러움 극복해야 되는데 이미 기싸움에서 졌기 때문에 이제 함수연이 하라는 대로 약간 함수연의 시녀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금 부모님, 부모님에게 받은 사주수저를 차라리 말로서 설명하는 게 나아 보인다. 근데 그나마 다행인 거는 말빨이 중간 이상이기 때문에 이거를 말로서 드리블 해 나가면은 나름대로 살 길이 열릴 것 같지만 지금 허구봉 너무 긴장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방송 체질이 아닌 사람들은 이 많은 연애 프로그램에서 이제 점점 뒤로 갈수록 방송 분량이 없어지는 기적이 나오죠. 왜냐? 제작진들 피디가 보기에 허구봉 얼굴 비치면 시청률 떨어질까봐. 일단은 지금 말을 잘함에도 불구하고 긴장하는 바람에 보는 사람이 조금 경직되는, 보는 사람이 불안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치 애기가 갑자기 오 톤 핸들, 오 톤 트럭 핸들 잡듯이 지금 허구봉에게 말이 주도권이 넘어가는 가면은 주변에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져요. 카메라도 민망해질 정도로 어색한 분위기 흥, 흘리고 있습니다. 지금 박이율인데 이분이 이분 검은 퇴마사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 실제로 퇴마사라고 합니다. 무당 사 년차고 검은 영역, 자기 입으로 검은 영역을 다룬다고 하는데 이분 눈빛이 솔직히 너무 쎄합니다. 인상이 쎄한 건 아닌데 눈빛이 진짜 이거는 악귀가 악귀가 아마 이분 곁을 약간 맴돌고 있는 게 아닌가. 부정한 기운을 내쫓다가 자기가 부정한 사람이 돼버리는. 그러니까 이런 말이 있죠. 이제 서양의 유명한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괴물을 잡기 위해서 자기가 괴물이 되는 것을 조심하라고 했는데 자기가 괴물이 된 것 같습니다. 영화 드라마에서 이런 설정 많이 봤습니다. 갑자기 눈 뜨고 보니까 자기가 괴물이었다. 거울 보면은 이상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 좀 무섭습니다. 근데 첫인상 선택은 빵표 받았는데 이제 굉장히 외모는 멀쩡해요. 근데 조금 첫인상 선택 너무 무겁다 보니까 이걸 좀 가볍게 하면은 인기가 많아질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자기 말로는 점사에 연애운이 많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연애운 제가 볼 때는 지금 주변에를 맴도는 퇴마, 퇴마와 퇴기들, 악귀들이 다 가져갔습니다. 악귀들이 이 연애운을 방해하고 있는 게 분명하고 어두운 기운이 확실히 있고 하필이면 또 그 지금 입고 온 옷도 이거 지금 그거거든요. 검은 사제들 스타일이라서 이 사람 뭐지? 첫인상이 굉장히 좀 수상하다. 어둠의 눈빛, 여자 복이 지금 없는 거죠. 왜냐? 너무 무거우면은 여자들이 자기도 가라앉을까봐 다 도망칩니다. 인어공주 보세요. 인어공주가 심해에서 육지로 나갔지 육지에서 심해로 떨어지는 인어공주 이야기 들어본 적 있나요? 여자들은 무거우면 무조건 도망가는데 너무 무겁습니다. 그늘져서 여자들 다 도망치고 지금 제이의 힘 숨진 느낌이 나긴 해요. 힘을 숨기고 있는데 이게 힘을 자기가 발휘하지 못하고 그냥 침몰해버리면 망하기 마련입니다. 이거 첫인상 너무 어둡고 이제 아시다시피 이렇게 첫인상이 무거운 남자치고 연애 결혼 잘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차라리 가벼운 게 나아요. 이제 흔히들 커뮤니티나 인터넷 그리고 뭐 주변 사람들 카톡 같은 데에서는 나는 가벼운 남자는 싫더라. 진중한 사람이 좋아. 근데 실제로는 가벼운 사람이 진중해서 무거워서 침몰하는 것보다 백 배 낫습니다. 배를 탄다 생각해 보세요. 가벼운 배, 약간 불안정하죠. 통, 통통배, 불안정해, 불안정해가지고 조금 불안정한 배보단 조금 큰 배가 좋아. 근데 그것이 진중함, 적당히 가벼우면서도 안정감을 주는 가벼움을 진중함이라고 남자들이 표현하지, 지금 박이율처럼 그냥 돌덩이다. 그냥 가라, 너무 진중하다 못해서 무게가 지금 바다 심해를 뚫고서 잠수함 돼버렸다. 그럼 무섭습니다, 여자들. 어, 잠깐. 저거 타고 잠수함 심해까지 내려갔다가 지금 무슨 재작년, 작년에 있었던 잠수함, 잠수함 타다가 이제 부자들이 좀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죠. 그렇게 되면 너 어떡하지? 나 이 남자랑 차라리 있느니 통통배 탈란다. 심해 밑으로 내려갈 바에 통통배 타고 어, 나 그냥 햇살을 즐길게 이러고 지금 다 도망간 겁니다. 조금 가벼운 느낌 갈 필요 있다. 요렇게 네 명인데 신들린 연애. 지금 남자 출연자들이 사실은 첫인상이 완전히 그렇게 밝은 건 아니에요. 살짝 다운돼 있습니다. 그만큼 긴장을 한 모습. 실제로 긴장을 좀 했는데 긴장이 풀리고 나면은 아마 첫인상 선택의 판도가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것을 우리가 중점적으로 봐야 됩니다.